안녕하세요. 농부의 식재료를 담은 밥상 강의를 맡은 강사 노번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취나물로 페스토를 만들어서 파스타랑 오픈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취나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취나물은 알싸한 특유의 향과 맛으로 식욕을 돋구고 어, 체내의 염분을 배출시키는 봄철 채소예요. 삼월부터 유월이 제철로 이 시기에는 야생에서 채취한 취나물을 맛볼 수 있고요. 어, 나머지 기간은 주로 비닐하우스에서 재배한 것이나 아니면 말린 취나물이 유통되는데 어, 그 중에서도 참치와 곰치를 가장 많이 먹어요. 취나물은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데 특히 비타민 A의 함량이 높습니다. 취나물은 생채로도 먹을 수 있어서 이제 고기를 먹을 때 쌈으로 싸 먹으시면 그 향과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취나물을 고를 때는 잎이 밝은 연녹색이면서 이제 시든 부분이 없이 생생해야 하며 뒷면이 윤기가 흐르는 것이 좋습니다. 잎이 너무 뻣뻣한 것보다는 부드러운 것이 먹기에 좋습니다. 그럼 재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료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먼저 취나물로 페스토를 만들어 볼게요. 어, 취나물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물에 충분히 헹궈서 물기를 충분히 빼주세요. 취나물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랫부분을 보면은 두꺼운 줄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충분히 제거해 주시고 좀 얇은 줄기와 이파리만 페스토를 만들 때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취나물을 썰어 볼게요. 취나물은 이제 페스토를 만들 때 잘 안 갈릴 수가 있어가지고 좀 듬성듬성하게 미리 썰어 두겠습니다. 잣 같은 경우에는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다가 약불로 볶아주시면 되시는데요. 잣 같은 경우에는 잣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비릿한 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향을 날리기 위해서 볶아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센 불에 볶으시면 안 되시고요. 약불에다 볶아주시면 되세요. 앞뒤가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시면 이제 페스토에 사용하기 위해서 한번 식혀주시면 됩니다. 치즈 같은 경우에도 믹서기에 넣을 때 이제 잘 안 갈릴 수가 있어서 적당한 크기로 좀 작게 잘라줄게요. 치즈 다음엔 마늘도 적당한 크기로 한번 잘라줄게요.
페스토에 이제 취나물, 치즈, 그다음에 마늘까지 다 넣어줬는데요. 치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마산 치즈라고 치즈 가루로 나온 게 있어요. 근데 그걸 사용하시는 것보다 그라나 파다노 치즈라고 블럭, 그 블럭으로 되어 있는 치즈가 있거든요. 그걸 사용하시면 더 맛이랑 향이 진해져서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이제 식힌 잣을 넣고요. 그다음에 소금, 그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넣고 갈아줄 건데요. 올리브 오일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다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블렌더로 갈면서 안 갈릴 때마다 조금 조금씩 추가해서 더 갈겠습니다. 이제 완전히 잘 갈리지 않게 되면은 올리브 오일을 조금 더 추가하면서 곱게 갈아줄게요. 페스토를 보관하실 때 위에 올리브 오일을 덮어주세요. 그러면 갈변하지도 않고 마르지도 않아서 오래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제 파스타 면을 삶아 볼게요. 물 일 리터당 이제 소금 십 그램을 넣고 끓일게요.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면 파스타 면을 넣겠습니다. 파스타 면을 처음 넣었을 때는 면들이 달라붙지 않도록 한 번씩 잘 저어주세요. 저는 페투치네라는 면을 사용을 했는데 구 분 삶을 거예요. 파스타 면이 삶아지는 동안 이제 파스타에 들어갈 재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마늘을 먼저 손질할게요. 마늘은 얇게 편을 썰어주시면 되세요. 네, 마늘을 다 썰었으면 아스파라거스를 손질해 볼게요. 아스파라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밑에 줄기가 좀 두꺼운 아스파라거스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필러로 제거해 주시면 되시고요. 오늘은 저는 얇은 아스파라거스를 사용을 해서 바로 그냥 자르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먹기 좋은 크기로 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크기로 비스듬히 썰어주시면 되세요. 오늘 파스타와 샌드위치에 모두 새우가 들어가는데요. 예열된 후라이팬은 중약불로 유지시켜주시고 기름을 둘러줄게요. 그리고 새우를 올리겠습니다. 새우는 오래 구울 필요 없이 앞뒷면이 다 빨갛게 익으면, 그 다음에 노릇하게 익으면 빼주시면 되세요. 접시에다가 새우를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새우를 구운 후라이팬에 남은 기름으로 파스타를 볶을 거예요. 그럼 이제 새우 향이 파스타에 배어들어서 더 맛있게 파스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둘러주시고요. 마늘 먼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때는 약불로 유지해주세요. 마늘은 앞뒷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세요. 마늘은 탈 수 있으니까 약불을 유지해주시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마늘이 앞뒷면이 좀 노릇해지면 아까 손질해뒀던 아스파라거스를 마저 넣어줄게요. 마늘이랑 아스파라거스가 모두 노릇하게 익으면 삶아두었던 파스타면에 면수를 한 국자 넣어줄게요. 그리고 넣은 면수가 끓기 시작하면 바로 파스타면을 넣어줄 거예요. 파스타를 넣어주신 다음에 불을 조금 올려주세요. 면수랑 그다음에 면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한 번씩 저어주세요. 파스타 팬에 남아있는 소스가 뿌옇게 나오면 그때 이제 불을 끄시고 페스토를 넣어줄게요. 크게 한 숟가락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팬에 남아있는 그 소스랑 페스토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잘 저어주세요. 이제 파스타가 완성되면 접시에 담아 마무리 해줄게요. 접시에 파스타를 다 담아주셨으면 이제 아까 구운 새우를 올려둘게요. 파스타에는 지금 일곱 마리 올릴 거고요. 이따가 남겨놓은 네 마리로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페스토를 만들고 남았던 그라나 파다노 치즈를 치즈 그라인더에 한번 얇게 갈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만들어본 취나물 페스토 파스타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파스타와 함께 먹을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빵은 치아바타 빵을 사용할 거예요. 한 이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줄게요. 치아바타 빵을 다 썰었으면 올리브유를 살짝 빵 표면에다가 발라줄게요. 이제 토마토를 잘라줄게요. 토마토 모양이 동그랗게 나왔는데 빵 모양에 맞춰서 반으로 한 번 더 커팅 해주겠습니다.
이제 빵을 구워볼 건데요. 팬이 예열이 되면 중불을 유지를 해주고 아까 올리브유를 바른 빵을 올릴게요. 겉면을 살짝 노릇하게, 살짝 바삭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어서 오래 구울 필요는 없고 그냥 짧게 구워주시면 되세요. 노릇해진 빵은 접시에 빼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릇해진 빵 위에 아까 만들었던 취나물 페스토를 얇게 펴 바를게요. 빵에 페스토를 다 바르면 잘라놓은 토마토 슬라이스를 이렇게 살짝 겹치게 올려주겠습니다. 토마토까지 다 올렸으면 아까 구워준 새우를 마저 다 올릴게요. 하나에 두 개씩. 새우까지 올리고 나면 샌드위치 완성입니다. 이렇게 취나물로 페스토를 만들어서 파스타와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습니다. 향긋한 취나물의 향이 요즘 날씨와 너무 잘 맞아서 나들이 가기 전에 만들어 가기도 좋을 것 같아요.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요리 강사 노보원이었습니다.